자, 오늘도 족구를 신명나게 했는데, 아, 나중에는 체력이 떨어져 가지고 발등이 약해 가지고 안 통하더라고요. 여기 삼성 족구단인데 거기는 좀 약간 중하위 팀인데, 에, 중하위 팀 이제 이천 원 빵씩 총 이제 팔천 원이죠. 그래서 마지막에 에, 졌는데 또 이제 다시 도전했죠. 다시 도전했는데도 안 돼요. 왜냐하면 이제 딱 이 통밥이 나온다고요. 이 킬러가 공격수가 잘 때려야 되는데 에, 그만큼 이제 지쳐가지고, 그리고 파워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결국은 졌어요. 그래서 지금 다 가고 저 혼자 남고, 저쪽은 이제 해그늘, 해그늘 팀인데 아주 파워 엄청나게 좋아요. 저기에 비하면 저는 이제 세 발의 피죠. 저분들 진짜 족구에 미쳐가지고 어? 엄청나게 열심히 하기 때문에 족구에 신들린 그런 족구를 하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아직까지 초짜라 이제 경기를 지금 이제 오 일째 이제 자유스럽게 자유스럽게 어떤 클럽팀이 안 들어가고 여월동에 이제 짜투리 그 이제 선수들 모여가지고 회비 천 원, 어, 참, 참가비 천 원 해가지고 여월동과 아, 송내역 근처 두 군데서 이제 에, 주로 이제 평일날 이렇게 족구를 이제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. 부천 중앙공원은 사람들이 없고, 그 다음에 또 어린 학생들이 막 와가지고 축구 차니까 집중이 안 된다고요. 여기처럼 딱 족구만 이렇게 전용으로 할 수 있는 구장에서 이제 열심히 해서 빠르게 발전해야죠. 조금만 어, 노력하면은 금방 수준급으로 가겠죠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